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사월 삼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가 함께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부활주일인데요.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오늘의 여정을 다시 한번 뜻깊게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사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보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 전의 상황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숨을 거두실 때 해가 빛을 잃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주님의 마지막 순간 약 세 시간 동안 구름이 깊게 드리워 해를 가리어서 그 지역이 어둡게 되었음을 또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끝까지 주님의 모습을 덮고 가려는 인간의 죄와 악한 사단의 세력의 모습이 이런 어두운 환경 가운데 그대로 표현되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다른 관점으로 보면 우리 주님 죽으시는 이 모습 정말 바라볼 수 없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지역을 그냥 구름으로 아예 덮어버리셨다는 그런 생각을 저희들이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사십오 절을 보면요. 우리 주님께서 죽으실 때 갑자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 쭉 찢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를 드리던 곳이 바로 성막이었죠. 성막에는 뜰이 있고요. 그 안에 성소가 있습니다. 성소는 직육면체형으로 만든 천막의 모양입니다. 이 성소는 둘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처음에 이제 문으로 들어가면 처음 이렇게 딱 닿는 장소가 성소입니다. 성스러운 장소라는 뜻이죠. 근데 성소로 들어가면 앞을 막고 있는 두꺼운 휘장이 쳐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두꺼운 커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 휘장을 지나면 성소의 가장 안쪽에 위치한 지성소가 나옵니다. 지성소는 지극히 성스러운 장소라는 뜻이죠. 이 지성소에는 우리가 잘 아는 법궤가 있습니다. 이곳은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갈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오는 이 대속죄의 날에 백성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흠없는 짐승의 피를 가지고 백성들을 대표해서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지성소에 있는 법궤의 피를 뿌리며 하나님 앞에 회개와 속죄의 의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자, 피를 뿌리는 이유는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피에 생명이 있고 피가 죄를 속한다라는 그 말씀, 레위 십칠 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래서 흠없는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속죄 의식을 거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으심과 동시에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었던 휘장의 한가운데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죽으심과 함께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이 사건을 함께 묵상하며 가기 원합니다. 성경을 보면 이렇게 휘장이 찢어지는 사건과 비슷한 사건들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홍해도하 사건이 바로 그 현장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앞을 가로막고 있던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건널 수 없었던 그 홍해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능력과 은혜로 갈라주셨습니다. 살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마가복음 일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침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아멘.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졌습니다. 하늘이 갈라졌다라는 말을 헬라어 성경을 보면요, 스키조라는 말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찢어지다, 갈라지다라는 말입니다. 이것과 똑같은 단어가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여기도 똑같이 스키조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신 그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구약에서부터 인생의 길을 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속죄의 길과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지만 범죄하여 패역한 백성이 되어 그들은 결국 망하는 길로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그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한 번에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드리심으로 하나님께 가는 길을 우리에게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죽으심과 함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인 이 지성소로 가는 휘장이 찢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더 이상 짐승의 피로 계속되는 속죄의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갈 필요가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이 휘장을 찢어주심으로 예수님의 죽으심의 이 엄청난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스키조, 활짝 열린 이 휘장을 통해서 믿음으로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고난주간의 마지막 날을 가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열어주신 이 구원의 길을 묵상하며 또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기를 바라요. 우리 성도님들 지금 어떤 길을 가고 있으신가요? 평안한 길을 가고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또 이 땅에서의 삶의 길을 평안하게 열어주셨다면 그 길에 감사드리며 예배의 삶, 감사의 삶, 잊지 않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지금 삶의 여러 문제로 길이 막혀 있음을 경험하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길도 열어주실 것을 신뢰하고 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찾으며 스키조, 내 삶의 길을 열어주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최선을 다해 이 하루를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 칠 장을 보면요, 우리가 잘 아는 초대교회 첫 순교자이신 스데반 집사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하던 그 순간에 스데반 집사님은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우리 죄로 인해 진노하시는 공의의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로 인해 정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 하나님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왜요? 스데반 집사님이 보신 것처럼 믿는 자들에게 그 하늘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순종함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때문에 채찍에 맞으시고 찢기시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셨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었던 휘장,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확 열어버리시고 이 휘장을 확 찢어버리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죄와 인생의 짐을 지고 사는 우리 모두를 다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죄를 위해 죽은 예수의 피면 족하다. 충분하다. 예수를 믿고 나에게로 돌아와라. 그렇게 말씀하시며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의 길도 우리가 잘 열며 가야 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고 내게 열어주신 구원의 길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통해서 내게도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휘장을 지나 담대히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오늘을 지내면서 죽으심과 찢기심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묵상하며 복된 여정 다시 한번 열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품으시고 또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활짝 열어주신 하나님의 손길과 그 은혜를 잠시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웬 은혜인지요? 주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의지하여 활짝 열어주신 그 구원의 문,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곳으로 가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담대하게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 주님 전에 나아가 하나님과의 교제와 동행을 누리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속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구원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